입니다. 지도가 여기 있었는데. 아, 찾았다. 응?
아이고. 죄송해요. 이게 왜 찢어졌지?
분명 내가 먼저 집었거든?
아니, 분명히 내가 먼저 집었거든?
아, 근데 그 복슬머리 남자가 갑자기 나타나서.
삐약이가 이 지도를 양보 안 하더라.
아니, 양보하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안 하니까 나도 하기 싫은 거 있지.
되게 노랗고 쬐끄만한 병아리같이 생겼어.
아, 복슬남 내 스타일 아니야. 암튼 그래서 너 철원 몇 시 도착이야?
보라야.
아, 준호야.
너 설마.
여자친구한테 혼났다.
오늘 진짜 중요한 회의가 있거든?
야!
야, 갑자기?
야, 이미지!
야, 장석준! 아, 배고파, 씨.
응? 아까 복슬남이네?
어? 아까 그 삐약이네. 설마
설마 같은 식당 가는 건 아니겠지?
어서 오세요. 두 분 저기 앉으세요. 커플이시죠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자리 날라면 한 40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